우리 다 함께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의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든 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신실한 신주 나의 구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로 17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함께하심, 또 여러분이 소망을 주께 둠으로 어려움을 잘 인내하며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중보 기도를 요청합니다. 지난 목요일 아침에 우리 탁길성 권사님께서 오랫동안 몸이 불편하셔서 자주 넘어지고 하셨는데 낙상을 해서 심한 골절상을 입으시고요. 어제 저녁에 수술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특별한 중보 기도가 필요합니다. 연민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고난 중에 있는 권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으로, 성령으로 권사님 투병하시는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들조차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2주 동안은 치유 회복을 위해서 병원에 머물러야 하는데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오늘 로마서 8장 1절로 17절 말씀은 그리스도인 된 성도가 구원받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어떠한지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성도는 영적으로 어떤 상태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가 성도된 우리의 삶에 어떤 의무와 어떤 책임을 요구하는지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육신에 빚을 져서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하는 채무자, 빚쟁이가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바울은 이 개념을 당시에 아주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용어, 빚이라는 개념을 빌려와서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삶을 살아가면서 불가피하게 빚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빚을 지지 않더라도 오늘날의 삶은 대출, 신용카드 사용 등으로 인해서 알게 모르게 빚을 지고 살아갑니다. 물론 한 푼의 빚도 지지 않고 살아간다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럴 만한 여유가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한 지금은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그렇다고 어렵다고 해서 여러분 마음껏 빚을 질 만한 빚을 빌릴 수 있는 사람은 그나마도 다행일 것입니다. 빚은 단순히 돈이 쪼들리는 차원을 뛰어넘습니다. 마음과 정신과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든지 무슨 계획을 하든지 어떤 꿈을 꾸든지 어떤 계획, 희망을 품든지 빚이 있다는 사실이 우리를 올가매고요, 우리를 구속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다르게 만드는 것이 빚입니다. 빚을 지면 반드시 갚아야 하는 그런 책임과 의무를 지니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성도가 육신의, 육체의 채권자, 빚쟁이라면 성도는 육체에 붙잡혀서 육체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도는 성령을 받음으로써 육신의 빚을 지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이 우리가 성도가 되는 일에 육신이 육체가 우리에게 베풀어 준 것이 없고 우리는 육체에 갚을 빚이 없기 때문입니다. 빚쟁이가 아니니까 아무런 의무와 책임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육신을 따라 살아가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바울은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비록 그 사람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그 결과는 사망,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이 원한다고 하는 온갖 것들에 대해서 아니요라고 말하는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육체를 따르는 생활과 삶을 죽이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 예수 그리스도 제자인 그리스도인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과 연계해서 갈라디아서 5장에 있는 말씀의 구절을 생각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삶과 성령을 따르는 삶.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은 성령의 열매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반대되는 육체의 일, 육신의 삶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입은 그런 그리스도인 성도는 이 육체 일과는 상관이 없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성도란 누구입니까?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령께서는 성도들이 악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힘을 우리 안에 거하셔서 매 순간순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겉으로 거룩거룩 어떤 형식을 갖추는 사람이 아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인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 로마서를 가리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이 제 손에 있는 반지라면 로마서는 반지에 박힌 보석이다. 로마서 중에서도, 그런데 그 로마서 중에서도 정말 핵심인 로마서는 로마서 8장이다.
로마서 8장에서 우리는 마지막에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말씀, 이제 내일 모레 이번 주 중에 나누게 될 텐데요. 그 말씀을 좋아하지만 여러분, 로마서 8장의 핵심되는 주제는 오늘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이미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도는 종의 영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입니다. 종의 영은 사람들을 죄의 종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양자의 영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습니다. 우리는 전에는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격적인 임재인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사람의 마음 안에 거하실 때 그 첫 번째 표시가 뭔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인정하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표시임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신분의 변화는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의 변화를 불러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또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실 수 없는 하나님, 의의 하나님입니다. 죄를 눈 감아주지 않고 철저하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무서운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의롭게 되었습니다. 죄인에서 자녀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이 똥을 싸고 잘못을 했다고 해서 그 아이가 엄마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잘못을 하고도 엄마하고 부르고 엄마 품에 뛰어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나는 엄마의 사랑을 받는 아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오히려 담대하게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에 그리고 갈라디아서 4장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빠라는 말은 이거죠. 원래 이 아람어로 어린 아이가 친밀하게 아빠, 사랑하는 아빠를 부르는 그런 호칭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이를 키울 때 예쁜 딸이나 아이가 아빠하고 품으로 달려드는 그런 모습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관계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잘못한다고 해서 그 관계가 끊어지거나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6장에 14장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이렇게 기도하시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여러분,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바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드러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사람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시는 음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앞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에게 입양된 아들, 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증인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영과 함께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증인이 되기 위해서 두 명이 필요하잖아요. 오늘도 성령과 우리의 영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하며 또한 약속을 받은 땅, 마지막에는 새로운 창조 세계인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오늘 말씀에는 또 특징이 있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다른 한편에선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라고 말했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상속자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원래 아들이고 상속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단지 하나님에게 입양이 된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과 상속자라는 신분에 동참하게 된 거예요. 바로 나는 그래서 예수님과 같은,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완벽한 형님이신 거죠. 예수님에게 이어질 그 모든 유업이 오늘 믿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자녀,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누릴 상속자 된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빚진 사람들에게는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것. 다시 말하면 자녀라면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어떤 것입니까? 바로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 상속자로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는 언제나 영광, 행복, 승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광이 주어지기 이전에 고난도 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은 고난의 문제를 이야기하고요, 내일 주일 함께 나눌 말씀은 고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그 죽음 가운데 다시 살아나심으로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우리들도 그리스도와 함께 자녀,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입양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동일하게 걸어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나 만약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통과할 때 하나님 나라, 세상, 부활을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 고난이 끝나고 먼 훗날 어떤 부활과 생명과 영광을 상속받는 것이 아니라 오늘 고난을 받는 그 자리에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과 생명, 영광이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부활의 눈으로 현실을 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높은 보좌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비행기를 타고 세상의 문제를 바라보듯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담대함이 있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선물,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의무와 책임, 다른 말로 사명은 저와 여러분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고 세상이 변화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선물과 더불어 사명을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표현하면 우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처럼, 그리고 누룩처럼 선한 영향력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연약한 힘이라도 여러분, 어린 소년이 주님 앞에 드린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장정 5,000명을 먹이고도 남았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 누룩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값없이 은혜 받은 자, 빚진 자로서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고대하고 힘쓰는 삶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시고 행하셨던 삶을 우리들도 공유하며 그 삶을 살아갈 때 비록 우리의 삶은 고난을 당할 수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앞당기고 부활과 생명을 가져오는 능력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삼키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을 통해, 환경을 통해, 상황을 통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끊임없이 죄와 육체의 소욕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주관하시며 돌보시고 인도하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저희들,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큰 수술을 받고 하나님 투병 중에 있는 당신의 여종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 그 마음 가운데 임재하시고 능력의 손, 섬세하고 부드러운 손으로 하나님 만져주시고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주님 세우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또 투병 중에 있는 우리 탁길성 권사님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기도 제목을 따라서 우리 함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